안녕하세요, 앱톡입니다. 간편하게 우편번호를 찾을 수 있는 우편번호 찾기 어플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. 요즘은 편지를 직접 쓰거나 하는 일이 많지 않아 우편번호를 찾는 일이 별로 없지만 스마트폰에서 쉽게 검색해 볼 수 있다는 점은 좋은 것 같네요. 보내고자 하는 동 이름을 입력하면 해당하는 동의 우편번호가 뜨는데요. 우편번호만 지원하는 것이 아닌 영어 주소까지 함께 보여주고 있습니다. 해당 동만 아닌 아파트 이름까지 영문으로 지원해주고 있네요. 가끔 영문으로 우리 집 주소가 뭔지 궁금할 때가 있었는데요. 영문 주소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. 북마크를 통해 내가 확인한 곳의 주소와 우편번호를 즐겨찾기 해놓을 수 있는데요. 안드로이드 폰에서 쉽고 빠르게 우편번호를 검색해보세요. 지금까지 앱톡이었습니다.